자, 그럼 또 보시면 this simple and practical device가 주어고, 그 다음에 did 삼브이, 그 다음에 no harm이 목적어가 되고, 그 다음에 to lions 이렇게 이제 괄호를 딱 해주시면 되겠네요. 이러한 간단하고 실제적인 장치는 did no harm, harm이 없었대요. 그러니까 그 사자에게 해가 없었다 이 말이지. 맞죠? 음. So 그래서 어, 지금 보시면은 앞에 did가 동사지. 됐나요? 그러면 그 쭉 보시면 were finally able to 할 때 이때 were도 동사죠. 그럼 동사 두 개면 뭐가 필요하나요? 접속사 필요하죠. 그래서 그 역할을 so가 이제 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 거야. 그래서 human beings 인간들, 그 다음에 cattle 소, 그리고 lions는 마침내 able to 할 수 있었는데 make peace 평화를 만들 수 있었다 with one another 서로 서로. 됐나요? 자, 여기 cat 전부 다 보시면은 so 다음에 human beings 복수고 lions 복수고 동사도 지금 복수죠. 그렇지? cattle도 지금 보시면은 s를 쓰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cattle은 단복수가 똑같거든요. 그래서 cattle은 단복수가 똑같다 적고예. 단복수가 똑같음. 그치? 그 다음에 one another 하면 뜻이 뭐라고? 서로 서로 이런 말이다. 자, 세 가지 이상일 때 서로 서로를 표현할 때 one another를 씁니다. 둘일 때는 each other지? 둘일 때는 each other, 셋 이상일 때는 one another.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lion rights. 얘가 이제 주어지. 그 다음에 또한 work. 자, 그러면 어, 효과가 있었다 이런 말인데 for other wild animals, 그러니까 다른 야생 동물에게도 work for 효과가 있었다 이 말이네요. 그치? Other 동그라미, 그 다음에 animals 할 때 s 동그라미 하시고 두 개 연결하시고. 됐나요? 자, 그 다음에 Richard's Lion Rights가 주어네요. 그 다음에 얘가 비동사 are가 이형식 동사, 그 다음에 are being used. 자, 그러면 be being 피피지. 하나, 현재 진행 수동이죠. 그러니까 now, 지금도 all over 케냐의 전역에 걸쳐 가지고 지금도 사용되어지고 있는 중이다 라는 얘기지. 그렇지? 그래서 주어가 지금 사물 주어니까 당연히 수동태가 되는 게 맞겠죠. Being 피피. 자, used 자리에 using x 하시고 using x. 되나요?